눌러주면 약이 빠져나오게 됩니다. 엄마 손은 약손, 어서오세요. 엄마약사입니다. 오늘은 질염 자가치료 시에 사용하는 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질염은 여성의 10명 중 7, 8명은 한 번쯤 경험할 정도로 매우 흔한데요. 그런데 이렇게 흔한 질환이지만 이걸 겪는 여성분들은 상당히 심각하고 힘들어합니다. 그때마다 병원을 갈 수도 없고, 그래서 평소 가벼운 증상의 질염은 집에서 충분히 자가치료가 가능합니다. 질염은 여성의 감기와 같다라는 말이 있죠. 감기에 감기약이 있는 것처럼 질염도 질염약이 약국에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질염 세 가지가 있는데 세균성, 칸디다성, 트리코모나스 질염이 있어요. 여기에서 트리코모나스 질염은 성병에 해당이 되어서 파트너와 함께 병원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성병에 속하지 않는 가벼운 증상의 세균성 질염, 칸디다성 질염 또는 이런 복합 감염 질염은 약국약으로 치료가 되는데요. 질염약은 단순히 증상을 완화시키는 게 아니라 이 원인균을 없애서 치료하는 약이에요. 여기에 세 가지 종류의 질정이 있습니다. 먼저 가렵고 하얀 치즈 같은 분비물이 있는 경우에 칸디다성 질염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럴 땐 카네스텐 질정을 사용을 합니다. 국내 제약사에서 카네마졸, 카마졸 이런 질정들도 나오고 있는데 가격이 좀 저렴한 편입니다. 칸디다성 질염의 약물 치료 기간을 보면 약 7일 정도가 되는데요. 이 카네스텐 1은 한 번 사용으로 7일 유지요법으로 효과를 볼 수가 있어서 7일 동안 매일 사용해야 하는 그런 약물보다 순응도가 높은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 카네스텐 1 사용법을 살펴보게 되면은요, 이렇게 어플리케이터랑 이 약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또 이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 이 사용 설명서에 보게 되면은 이 약에 대한 설명과 그리고 사용법에 대해서 이제 이미지가 있는데요. 먼저 어플리케이터를 꺼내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이제 약 한 알 있습니다. 이걸 먼저 하기 전에 손을 먼저 깨끗이 닦아야 되고요. 그리고 이 어플리케이터에 약을 이렇게 꽂아줍니다. 이렇게 둥근 면이 앞으로 나오게끔 해서 약을 꽂아주고 질 입구에 약을 이렇게 밀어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것을 눌러주면 약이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빼주고요. 한번 사용한 어플리케이터는 버려주시면 됩니다. 한 알이지만 일주일 동안 약효가 지속이 되는 그런 이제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네스텐 질정을 살펴봤고요. 이 카네스텐은 항진균제 약성분인데요. 항균, 항세균 효과도 어느 정도 있어서 이런 복합 감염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생선 비린내 같은 냄새가 나면서 분비물 색이 진해지고 또 양이 늘어나거나 하는 그런 흔한 세균성 질염인데요. 이런 세균성 질염은 자연스럽게 낫기도 하지만 질정 등을 쓰게 되면 빨리 좀 나아지게 돼요. 만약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게 되면은 이 합병증이 올 수가 있는데요. 골반염이라든가 또 고열이 난다거나 임신기에는 유산의 위험도 올라가게 됩니다. 세균성 질염은 이렇게 외부에서 감염이 되기보다는 사실 내부에 있는 유해균이 수백 배 이상 늘어나면서 감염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이때는 살균제 성분의 세나서트 질정과 지노베타딘 질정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게 세나서트 질정이고요. 이게 지노베타딘 질정에 해당이 되는데요. 세나서트는 이렇게 8정으로 되어 있고, 이게 열어보면은 약 설명서가 있고, 그리고 이제 약이 8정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지노베타딘 질정은 성분이 포비돈 요오드인데요. 우리가 소독약으로 사용하는 약 성분이죠. 여기에는 10개가 들어있고 어플리케이터가 들어있는데, 약을 한 단을 뜯어가지고 이렇게 약을 벌리게 되면 총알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이런 카네스텐이랑 세나서트보다 좀 질에 삽입하기가 조금 좋은 그러한 이제 모양이죠. 그래서 이렇게 약을 꺼내실 수가 있고, 가능한 손이 닿지 않게 약을 두시고 이 어플리케이터를 이렇게 꺼내면 이렇게 되어 있고, 약을 꺼내 가지고 꽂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질 입구에 약을 이렇게 넣어 주시고 밀어줍니다. 그러면 약이 빠져나오게 되면 이렇게 약이 질 입구에 들어가게 되고, 이게 체온에 의해서 서서히 이렇게 녹아서 약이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매일 하나씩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 질정을 사용을 할 때 보게 되면은 보통 자기 전에 하루에 한 알 정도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 체온에 의해서 녹기 때문에 이 질정을 넣고 바로 일어나서 활동을 하시면 안 되고요. 누운 상태로 자세를 편하게 하고 한 20분 이상은 이렇게 누워 있어 주고요. 또 약액이 약간씩 흘러나오기 때문에 팬티 라이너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이 질정을 넣을 때는 이 질정의 이 윗부분 넣는 입구에 깨끗한 물을 좀 바르게 되면은 좀 더 수월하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주의사항은 질정에 포함되어 있는 오일 성분이 라텍스 콘돔 같은 경우에 재질을 떨어뜨릴 수가 있어서 피임 효과가 낮아질 수가 있습니다. 또 생리 중에는 이 질정을 사용을 하게 되면 약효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권장을 하지 않아요. 증상이 있을 경우에 이렇게 질정으로 원인균을 치료를 하고 세정제 등으로 추가로 관리를 하면서 질염도 면역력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 종합영양제, 프로바이오틱스 정도는 꾸준하게 챙겨 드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질염 자가치료에 쓰는 원인균 치료제 질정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우리 여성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아프지 마세요.